여배우들만 한다는 조수연의 시크릿파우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파우치를 안 가져다니거든요, 평소에. 그래서 제 가방을 일단 갖고 와봤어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제가 들고 다니는 가방 그대로 갖고 왔는데 이걸 다 보여드려 볼게요. <laughs> 보통 여배우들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이렇게 하나? 자, 일단 가방에 뭐 이렇게 주렁주렁 달았어요. 인형과 그리고 이제 또 제 사진을 또 이렇게 키링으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요거는 또 다른 팬이 닮았다고 또 이렇게 귀여운 이 캐릭터를 선물로 주셔가지고 이걸 달고 있고. 근데 이거 진짜 다 보여줘도 돼요? 하나씩 한번 꺼내볼까요? 근데 제 가방이 약간 도라에몽 가방처럼 안에 별의별 게 다 있어서, 이거는 제 휴대폰 뗐다 붙일 수 있는 핸드폰 케이스. 여기도 제 사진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제 사진. <laughs> 자, 지갑. 그리고 샵을 안 갈 때는 거의 머리 길이 때문에 구루뽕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항상 필수로 갖고 다니고, 핸드크림. 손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핸드크림을 항시 발라요. 핸드크림. <laughs> 밀크시슬. 안에 약 종류 한 10개 있습니다. 영양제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영양제를 항상 챙겨 먹고, 요것도 <laughs> 요거 콤부차 레몬, 요거 효소, 글루텐 효소, 요거 이제 술 언제 먹을지 모르니까 이 상쾌한 스틱, 그리고 이 아르기닌, 그리고 여기 술 먹기 전에 위 아플 게 유기농 레몬즙. 이거는 이제 뭐 구내염이나 이런 거 생길 때 하는 거. 요것도 이렇게 갖고 다니고, 요거 요즘 제가 꽂힌 숙취해소제인데 이게 진짜 레전드예요. 음주 전에 먹고 음주 후에 먹고, 그러니까 음주 중간에 먹고 뒷날 아침에 이거 두 알 먹잖아요. 난리 납니다, 이거. 진짜 이거 너무 꽂혀가지고 이거 항상 무조건 갖고 다니고, 숙취를 이길 정도로 항상 술을 먹어가지고 숙취가 없는 날이 거의 없는데 이거 먹으면 숙취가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요즘 꽂혀서 거의 하나씩은 꼭꼭 챙겨 다니는 것 같아요. 아는 지인분이 추천해줘서 선물로 줬거든요, 저한테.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를 또 제가 지금 계속 구매해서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laughs> 이거는 여자들 화장실 가기 전에 변기에 뿌리는 거. 약간이 왜 크게 하잖아. 아, 이거 향이 진짜 좋거든. 이게 탈취제, 살균제, 방향제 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변기 앉기 전에 칙칙 한 두세 번 뿌리면 이제 냄새도 좀 덜하고, 그리고 뭔가 좀 깨끗하게 볼일을 보는 느낌이라서 이것도 있고.
평소 냄새가 좀 심하세요?
아, 제가 <laughs> <laughs> 여배우들한테 원래 이런 거 묻나요? 오늘 컨셉 여배우 아닌가요? 아니, 약간 좀 향에 예민해요. 그래서 향수를 제가 거의 한 주마다 바뀌는 것 같은데 엄청 많이 바꾸거든요. 근데 이번 주는 뭔가 약간 클린이라는 이 섬유유연제, 약간 코튼향. 이거는 이게 뭐게요? 뭘 것 같아요? 치실요? 팟으로 생각하시는데 이거 선스틱이라고 요즘 이거 되게 핫한 제품이에요. 이라고 메이크업 한 상태 위에 발라도 되고 안 끈적거려가지고 이거 갖고 다니면서 요즘 여름에 야외 다닐 때마다 이거 지금 챙겨서 바르고 다니고 있거든요. 이게 진짜 좋은 게 끈적거리지가 않아가지고 그래 진짜 뽀송뽀송해요. 그래서 이거 야외 다닐 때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면 저 좀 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요즘 필수로 갖고 다닙니다. 이거 있고, 그리고 클렌징 폼 겸 클렌징 오일. 이거 이제 김원효 선배님이 주신 거. <laughs> 제가 그 메이크업 피부가 약해가지고 메이크업을 하고 웬만하면 스케줄 없으면 바로 지우는데 지울 때 클렌징 티슈 한번 닦고 이걸로 닦으면 진짜 깔끔하게 지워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요거를 항상 갖고 다녀요. 그리고 입술 바르는 거 종류는 두 가지입니다. 틴트 하나, 그리고 립스틱 하나. 그리고 이거는 딱풀 아니고 립밤이에요. 이거는 제가 손 씻는 게 습관이고 버릇이라서 손이 되게 거칠거칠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핸드크림하고 이 큐티클 오일을 갖고 다녀요. 큐티클 오일은 이렇게 큐티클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는 팬이 만들어준 볼펜인데 언제 볼펜 쓸지 몰라서 여기 보면 세상에서 제일 이쁜 뚜루공주님이라고, 뚜루공주가 제 별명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선물을 해줘서 항상 갖고 다니고, 이거는 그냥 로션, 얼굴 로션. 그냥 스킨 없이 이거 클렌징 폼으로 만약에 밖에서 지워야 되는 상황 오면 그냥 이거 바르고, 건조할 때 그냥 로션 이렇게 짜가지고 바르고. 그리고 이거는 눈썹 마스카라. 그리고 제가 요즘 항상 머리에 뭐를 달아요. 뭐 핀이나 고무줄에 뭐 리본 같은 거를. 왜냐면 개그맨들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가발을 쓰거나 콧물 같은 거 묻혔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거든요. 근데 요즘 제가 그래요. 핀이나 뭐 이런 걸 달고 나면은 이렇게 뭔가 촬영 갔었을 때 약간 좀 안정적인 느낌? 그래서 요즘 팬들이 또 핀을 선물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옷에 따라서 찌르려고 핀을 이렇게 종류별로 가지고 다닙니다. 핀, 핀.
여기도 핀. 그리고 요게 뭘까요? 이거 뭘 것 같아요? 자, 맞춰보세요, 다들. 뭐게요? 뭘 것 같아요?
핸드크림.
핸드크림일 것 같죠? 보세요.
핸드크림 먹어도 돼요?
핸드크림 못 드세요? 이게 뭐냐면 밤잼이에요. <laughs> 이거 유명한 거예요. 스위스인가 어디에서 밤잼으로 유명하다는데 이거 친한 후배 동생이 사줘가지고 저 신혼여행 갔다가 제 걸 사온 거예요. 근데 이거 갖고 다니는 이유는 빵이나 이런 거 먹을 때 가방에서 쉽게 꺼내가지고 뿌려서 먹으려고 <laughs> 가지고 다니는 경우도 있고, 뭔가 또 개그우먼으로서 이런 거 갖고 다니면서 이제 또 재미나게 웃음 드릴 수도 있잖아요. 핸드크림 바르자 하고 먹고 막 이러면 또 웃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항시 또 갖고 다니고, 그리고 이제 여드름 났을 때 패치, 그리고 아 영양제 미처 여기 오늘 못 넣은 영양제 여기 이렇게. 이제 끝이에요. 없어요. 보세요. 끝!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이 중에 꼭 가져가야 될 거 하나만 꼭.
어디에? 어디에? 무인도? 어디에 갈 때?
일할 때.
꼭 하나 뽑아야 된다면 전 숙취해소제 하겠습니다. 맨정신에 방송해야 되잖아요. 숙취 없을 때 해야지 또 잘 나오니까. 숙취해소제 최고! PPL 아닙니다. 네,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 여배우들이 한다는 파우치 공개를 했는데 전 정말 솔직하게 정말 진짜 제 가방에 항상 갖고 다니는 걸 보여드렸거든요. 이렇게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게 맞아요? 나도 모르겠다. 조수연의 시크릿 파우치였습니다.
한채아의 시크릿 파우치. 제가 늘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 속에는 어떤 제품이 있을지 궁금하시죠? <laughs> 궁금할까요? 그래서 좀 들고 나와 보긴 했는데 별거는 안 들고 다니고 항상 들고 다니는 게 이게 울트라 V 미스트인데요. 항상 건조할 때마다 수시로 뿌리는 것 같아요. 어디서든, 여행 가서, 차 안에서, 기내에서, 아니면은 저는 이제 요즘에 여름에 수영장 많이 가잖아요. 수영하고 나서도 항상 뿌리고, 수시로 뿌려줘도 건조하지 않고, 그리고 메이크업 위에도 약간 픽서 느낌? 그런 느낌도 들어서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너무 자주 들고 다녀서 지저분해서 오늘은 좀 새 걸로 바꿔서 왔는데, 진짜 자주 다니는 이런 가지고 다니는 미스트가 있고, 이거는 파스 같은 거예요. 이렇게 바르는 파스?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저는 이거를 저희 집 남편이 바를까 봐 숨겨놓고 쓰는 템이에요. <laughs> 그 정도로. 왜냐면 이게 제가 너무 좋아서 이게 화장대 위에 올려놓거나 이게 아무데나 <laughs> 집에 놔뒀더니 남편이 한번 쓰더니 너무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자기가 자꾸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딱 필요할 때 쓰려고 하면 이게 없는 거지. 그래서 이제 제가 들고 다니거나 아니면은 미리 사놓고 쟁여둘 때 숨겨놔요. 이걸 어디 있는지 <laughs> 잘 말해주지 않고 진짜 아프다 그럴 때만 살짝 풀어서 발라주는 정도. 네, 그 정도로 제가 진짜 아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돌려서 예를 들어서 팔목이 아프다 그러면은, 근데 이게 쉽게 바를 수가 없는 게 한번 바르면 진짜 여기가 너무 화해지고 되게 세긴 해요. 근데 되게 신기하게 아픈 부위에 바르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시원해요. 하나도 안 세고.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바르고, 제가 예전에 목이 좀 아파가지고 목도 <laughs> 바르고 견갑골이 좀 아팠던 적이 있어서 누구 보고 좀 발라달라 그러고, 허리, <laughs> 무릎 진짜 수시로 아플 때마다 진짜 잘 바르는 템이고요. 사실 이거 전에는 튜브형이 있었어요. 짜서 이렇게 손에 이렇게 해서 바르는 거. 근데 그게 한번 바르면 손에 묻어서 아무리 씻어도 안 지워져요. 그 정도로 진짜 강력하거든요. 정말 효과도 있고. 그리고 운동하고 약간 삐었을 때 아니면은 스트레칭이 좀 덜 돼서 좀 이렇게 뻐근하다고 생각하는 부위에 조금 발라주면 다음 날이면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는 강추. 저만 알았으면 좋겠는 템이에요. 네, 그리고 손소독제 같은 것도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이 같은 <laughs> 브랜드에서 나온 이 아로마인데요. 사실 이렇게 요즘에 이렇게 공기도 탁하고 아니면 좀 생각이 많거나 아니면은 제가 볼 게 많아서 할 일이 많아서 좀 머리 아프고 그럴 때 아로마 오일 이걸 항상 들고 다녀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쉽게 바르고 좀 이렇게 릴렉스 해주고 싶을 때 항상 이걸 써요. 근데 되게 좋아요. 사실 향수보다는 이게 훨씬 그 순간적인 기분이나 에너지를 빠르게 올려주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들고 다녀요. 립밤보다 더 이걸 좋아하긴 해요. 립밤도 소중하지만 저는 아로마 오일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이 빗. <laughs> 빗은 이게 저희 그 동네 시장에서 3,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Made in 독일이에요. Germany. <laughs> 네, 3,000. 네. 근데 되게 좋아요. 안 엉키고 이 시장에서 산 거거든요. 사이즈별로 파는데 전 그래서 이거를 색깔별로 사가지고 지인한테 선물하기도 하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나이가 들수록 머릿결이 생명이잖아요. 아, 이것도 비타민. 사실 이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힘들고 뭐 약간 에너지가 떨어진다고 할 때 즉각적으로 이렇게 눈이 반짝 <laughs> 띄어지는 거는 이 비타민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을 액상 타입이거든요. 이게 따서 이렇게 제가 마셔볼게요. 이렇게 따서 마시는 건데 되게 맛있고, 그리고 눈이 번쩍 떠져요. <laughs> 너무 떠지는데 <laughs> 밤에 먹으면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저는 알약을 좀 삼키는 걸 힘들어해서 이 액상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효과가 되게 좋더라고요. 남편이 없는 곳에 <laughs> 자꾸 먹으니까 <laughs> 요것도 그 중에 하나. <laughs> 그리고 요즘에 되게 사용하면 좋을 만한 제품인데 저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파우더예요. 파우더인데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 거울도 있고 해서, 그리고 사이즈가 너무 작잖아요. 근데 요즘 같은 여름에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 표현 될지 모르겠다. 살짝 바르는데 약간 지금 여기 에어컨을 꺼서 더워서 유분기가 살짝 올라왔잖아요. 그럴 때 그냥 이렇게 슥슥 해서 이렇게 하면 뭔가 느껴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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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느껴져요? <laughs> 여기가 뭔가 여기 근데 절대 안 두꺼워요. 정말 정말 미세하게 얇은데 사실 메이크업을 안 한 상태에서 해도 돼요. 그럴 정도로 약간 유분기를 굉장히 자연스럽고 톤업 살짝 시켜주면서 잡아주더라고요. 근데 더 대박인 건 이게 10,000원도 안 한다는 거. 8,000원인가? 너무 지금 잘 쓰고 있어서 이 반도 마저 할게요. <laughs> 괜히 또 안 되니까. 너무 얇고 저 두꺼운 메이크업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이 지인들한테 다 추천했어요. 그냥 좀 한 톤 이렇게 싹 이렇게 올라간 느낌? 너무 과하지도 않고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 진짜 추천템이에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네.
립밤, 흔한 립밤, 향수, 립밤, 약간의 그 치크도 같이 할 수 있는, 굉장히 촉촉하더라고요. 립밤이랑 치크랑 함께 할 수 있는 거. 하나가 더 들어가 있네요. <laughs> 탐내지 마세요. <laughs> 말 안 하려다 말한 거니까. <laughs> 네. 요 정도? 네. 어떠셨어요? <laughs> 네, 오늘 저의 찐템 항상 늘 함께 가지고 다니는 저의 파우치 속 아이템들을 잠깐 소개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건 함께 하자는 <laughs> 저의 마인드와 함께 여러분들도 좋은 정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제품 많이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기대해 주세요. 안녕. <laughs> 네. 와.
와.
놀라셨죠?
아니, 신박한 아이템이 너무
네.
네, 맞아요.
많아요. 그래서 덕분에 좀 제 파우치가 좀 더 커질 것 같네요.
<laughs> 자꾸 사 모아.
네.
<laughs>
아니, 소개할 게 더 많은데 제작진분들이 절대 안 된다고 자꾸 말리셔가지고 너무 아쉬웠어요.
네. 아, 맞아요. 수연 씨. 조금 조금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저희들한테 보여주세요.
말해 뭐해요. 앞으로 신박한 아이템들 저희가 진짜 또 야무지게 챙겨놓겠습니다.
아우, 네, 감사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